안녕하세요 여러분, ASMR 법전낭독입니다. 오늘은 지방자치법 7번째 파트 제10장 국제교류협력, 제11장 서울특별시 및 대도시 등과 세종특별자치시 및 제주특별자치도의 행정특례, 또 제12장 특별지방자치단체에 해당하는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채널 유지에 원동력이 됩니다. 제10장 국제교류 협력 제193조 지방자치단체의 역할. 지방자치단체는 국가의 외교, 통상정책과 배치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국제교류 협력, 통상 투자 유치를 위하여 외국의 지방자치단체, 민간기관, 국제기구, 괄호 열고 국제연합과 그 산하기구, 전문기구를 포함한 정부 간 기구, 지방자치단체 간 기구를 포함한 준정부 간 기구, 국제 비정부기구 등을 포함한다. 이와 같다. 괄호 닫고와 협력을 추진할 수 있다. 제194조 지방자치단체의 국제기구 지원. 지방자치단체는 국제기구 설립, 유치 또는 활동 지원을 위하여 국제기구에 공무원을 파견하거나 운영비용 등 필요한 비용을 보조할 수 있다. 제195조 해외사무소 설치 운영 제1항 지방자치단체는 국제교류, 협력 등의 업무를 원활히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곳에 단독 또는 지방자치단체 간 협력을 통해 공동으로 해외사무소를 설치할 수 있다. 제2항 지방자치단체는 해외사무소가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제11장 서울특별시 및 대도시 등과 세종특별자치시 및 제주특별자치도의 행정특례. 제196조 자치구의 재원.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은 지방재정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의 자치구 상호간의 재원을 조정하여야 한다. 제197조 특례의 인정 제1항 서울특별시의 지위, 조직 및 운영에 대해서는 수도로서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법률로 정하는 바에 따라 특례를 둘 수 있다.
제2항 세종특별자치시와 제주특별자치도의 지위, 조직 및 행정, 재정 등의 운영에 대해서는 행정체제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법률로 정하는 바에 따라 특례를 둘 수 있다. 제198조 대도시 등에 대한 특례 인정. 제1항 서울특별시, 광역시 및 특별자치시를 제외한 인구 50만 이상 대도시의 행정, 재정 운영 및 국가의 지도감독에 대해서는 그 특성을 고려하여 관계법률로 정하는 바에 따라 특례를 둘 수 있다. 제2항 제1항에도 불구하고 서울특별시, 광역시 및 특별자치시를 제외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대도시 및 시, 군, 구의 행정, 재정 운영 및 국가의 지도감독에 대해서는 그 특성을 고려하여 관계법률로 정하는 바에 따라 추가로 특례를 둘 수 있다. 제1호 인구 100만 이상 대도시 괄호 열고 이하 특례시라 한다. 괄호 닫고. 제2호 실질적인 행정수요, 지역 균형 발전 및 지방 소멸 위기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과 절차에 따라 행정안전부 장관이 지정하는 시, 군, 구. 제3항 제1항에 따른 인구 50만 이상 대도시와 제2항 제1호에 따른 특례시의 인구 인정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12장 특별지방자치단체 제1절 설치 제199조 설치 제1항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가 공동으로 특정한 목적을 위하여 광역적으로 사무를 처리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특별지방자치단체를 설치할 수 있다. 이 경우 특별지방자치단체를 구성하는 지방자치단체 괄호 열고 이하 구성지방자치단체라 한다. 괄호 닫고는 상호 협의에 따른 규약을 정하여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지방의회 의결을 거쳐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제2항 행정안전부 장관은 제1항 후단에 따라 규약에 대하여 승인하는 경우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 또는 시도지사에게 그 사실을 알려야 한다.
제3항 특별지방자치단체는 법인으로 한다. 제4항 특별지방자치단체를 설치하기 위하여 국가 또는 시도 사무의 위임이 필요할 때에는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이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 또는 시도지사에게 그 사무의 위임을 요청할 수 있다. 제5항 행정안전부 장관이 국가 또는 시도사무의 위임이 포함된 규약에 대하여 승인할 때에는 사전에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 또는 시도지사와 협의하여야 한다. 제6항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제1항 후단에 따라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았을 때에는 규약의 내용을 지체 없이 고시하여야 한다. 이 경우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시장, 군수 및 자치구의 구청장일 때에는 그 승인사항을 시도지사에게 알려야 한다. 제200조 설치 권고 등. 행정안전부 장관은 공익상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관계 지방자치단체에 대하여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설치, 해산 또는 규약 변경을 권고할 수 있다. 이 경우 행정안전부 장관의 권고가 국가 또는 시도사무의 위임을 포함하고 있을 때에는 사전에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 또는 시도지사와 협의하여야 한다. 제201조 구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구역은 구성지방자치단체의 구역을 합한 것으로 한다. 다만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사무가 구성지방자치단체 구역의 일부에만 관계되는 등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에는 해당 지방자치단체 구역의 일부만을 구역으로 할 수 있다. 제2절 규약과 기관구성. 제202조 규약 등. 제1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규약에는 법령의 범위에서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되어야 한다. 제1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목적. 제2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명칭. 제3호 구성지방자치단체. 제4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 제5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사무소의 위치.
제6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사무. 제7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사무처리를 위한 기본계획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제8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지방의회의 조직, 운영 및 의원의 선임 방법. 제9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집행기관의 조직, 운영 및 장의 선임 방법. 제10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운영 및 사무처리에 필요한 경비의 부담 및 지출 방법. 제11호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사무처리 개시일. 제12호 그 밖에 특별지방자치단체의 구성 및 운영에 필요한 사항. 제2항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제1항의 규약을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지방의회 의결을 거쳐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 경우 국가 또는 시도 사무의 위임에 관하여는 제199조 제4항 및 제5항을 준용한다. 제3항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제2항에 따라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았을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고시하여야 한다. 이 경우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시장, 군수 및 자치구의 구청장일 때에는 그 승인사항을 시도지사에게 알려야 한다. 제203조 기본계획 등 제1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소관사무를 처리하기 위한 기본계획 괄호 열고 이하 기본계획이라 한다. 괄호 닫고를 수립하여 특별지방자치단체 의회의 의결을 받아야 한다. 기본계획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또한 같다. 제2항 특별지방자치단체는 기본계획에 따라 사무를 처리하여야 한다. 제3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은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사무처리가 기본계획의 시행에 지장을 주거나 지장을 줄 우려가 있을 때에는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 의결을 거쳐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필요한 조치를 요청할 수 있다. 제204조 의회의 조직 등 제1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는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의회 의원으로 구성한다. 제2항 제1항의 지방의회 의원은 제43조 제1항에도 불구하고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 의원을 겸할 수 있다.
제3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가 의결하여야 할 안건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미리 통지하고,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은 그 내용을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그 의결의 결과에 대해서도 또한 같다. 제205조 집행기관의 조직 등 제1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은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에서 선출한다. 제2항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제109조에도 불구하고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을 겸할 수 있다. 제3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 및 집행기관의 직원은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특별지방자치단체 소속인 지방공무원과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지방공무원 중에서 파견된 사람으로 구성한다. 제3절 운영 제206조 경비의 부담 제1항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운영 및 사무처리에 필요한 경비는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인구, 사무처리의 수의 범위 등을 고려하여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구성지방자치단체가 분담한다. 제2항 구성지방자치단체는 제1항의 경비에 대하여 특별회계를 설치하여 운영하여야 한다. 제3항 국가 또는 시도가 사무를 위임하는 경우에는 사무를 위임한 국가 또는 시도가 그 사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경비를 부담하여야 한다. 제207조 사무처리 상황 등의 통지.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사무처리 상황 등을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 및 행정안전부 장관 괄호 열고 시군 및 자치구만으로 구성하는 경우에는 시도지사를 포함한다. 괄호 닫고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제208조 가입 및 탈퇴 제1항 특별지방자치단체에 가입하거나 특별지방자치단체에서 탈퇴하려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해당 지방의회의 의결을 거쳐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가입 또는 탈퇴를 신청하여야 한다.
제2항 제1항에 따른 가입 또는 탈퇴 신청을 받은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은 특별지방자치단체 의회의 동의를 받아 신청의 수용 여부를 결정하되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가입하거나 탈퇴하려는 지방자치단체의 의견을 존중하여야 한다. 제3항 제2항에 따른 가입 및 탈퇴에 관하여는 제199조를 준용한다. 제209조 해산 제1항 구성지방자치단체는 특별지방자치단체가 그 설치 목적을 달성하는 등 해산의 사유가 있을 때에는 해당 지방의회의 의결을 거쳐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특별지방자치단체를 해산하여야 한다. 제2항 구성지방자치단체는 제1항에 따라 특별지방자치단체를 해산할 경우에는 상호 협의에 따라 그 재산을 처분하고 사무와 직원의 재배치를 하여야 하며 국가 또는 시도 사무를 위임받았을 때에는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 또는 시도지사와 협의하여야 한다. 다만 협의가 성립하지 아니할 때에는 당사자의 신청을 받아 행정안전부 장관이 조정할 수 있다. 제210조 지방자치단체에 관한 규정의 준용. 시도, 시도와 시군 및 자치구 또는 두 개 이상의 시도에 걸쳐 있는 시군 및 자치구로 구성되는 특별지방자치단체는 시도에 관한 규정을, 시군 및 자치구로 구성하는 특별지방자치단체는 시군 및 자치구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다만 제3조, 제1장 제2절, 제11조부터 제14조까지, 제17조 제3항, 제25조, 제4장, 제38조, 제39조, 제40조 제1항 제1호 및 제2호, 같은 조 제3항, 제41조, 제6장 제1절 제1관, 제106조부터 제108조까지, 제110조, 제112조 제2호 후단, 같은 조 제3호, 제123조, 제124조, 제6장 제3절, 괄호 열고 제130조는 제외한다. 괄호 닫고부터 제5절까지, 제152조, 제166조, 제167조 및 제8장 제2절부터 제4절까지, 제11장에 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211조 다른 법률과의 관계 제1항 다른 법률에서 지방자치단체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을 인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제202조 제1항에 따른 규약으로 정하는 사무를 처리하기 위한 범위에서는 특별지방자치단체 또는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을 인용한 것으로 본다. 제2항 다른 법률에서 시도 또는 시도지사를 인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제202조 제1항에 따른 규약으로 정하는 사무를 처리하기 위한 범위에서는 시도, 시도와 시군 및 자치구 또는 두 개 이상의 시도에 걸쳐 있는 시군 및 자치구로 구성하는 특별지방자치단체 또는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을 인용한 것으로 본다. 제3항 다른 법률에서 시군 및 자치구 또는 시장, 군수 및 자치구의 구청장을 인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제202조 제1항에 따른 규약으로 정하는 사무를 처리하기 위한 범위에서는 동일한 시도 관할구역의 시군 및 자치구로 구성하는 특별지방자치단체 또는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을 인용한 것으로 본다. 네, 여기까지 ASMR 법전낭독이었습니다. 여러분 지방자치법 끝까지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